아서 코난 도일의 셜록홈즈 시리즈에서 명함은 단순한 신분 증명서를 넘어 사건 해결의 핵심 단서로, 때로는 교묘한 속임수의 도구로 등장합니다. 빅토리아 시대 런던을 배경으로 한 이 작품들에서 명함은 당시 사회의 엄격한 예의범절과 계급 구조를 반영하는 동시에 홈즈의 뛰어난 관찰력과 추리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셜록 홈즈는 상황에 따라 다양한 신분의 명함을 사용합니다. 때로는 수사자문이라는 직업을 명시한 본래의 명함을, 때로는 가짜 신분의 명함을 활용해 수사를 진행합니다. 보헤미아 스캔들에서는 성직자로 변장하며 다른 신분의 명함을 사용하고, 붉은 머리 연맹에서도 다양한 변장을 통해 수사를 진행합니다. 이러한 명함의 활용은 홈즈의 변장술과 함께 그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는 상징적 요소입니다. 네 개의 서명에서 바르톨로뮤 숄토의 집에서 발견된 명함은 사건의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명함에 적힌 주소와 직업 정보를 통해 홈즈는 범인의 행적을 추적해 나가며 명함의 상태나 보관 방식에서도 귀중한 정보를 얻어냅니다. 홈즈는 명함의 종이질, 인쇄 방식, 심지어 구겨진 정도까지 관찰하여 그 명함의 주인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파악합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명함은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와 신뢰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주홍색 연구에서 홈즈와 왓슨이 처음 만날 때도 서로의 명함을 교환하며 상대방에 대한 첫인상을 형성합니다. 고급 종이에 정교하게 인쇄된 명함은 그 소유자의 경제적 지위를, 조잡한 명함은 상대적으로 낮은 사회적 계층을 암시했습니다. 붉은 머리 연맹에서 존 클레이는 가짜 명함을 이용해 던컨 로스라는 허구의 인물로 활동합니다. 이처럼 홈즈 시리즈에서 범인들은 종종 위조된 명함을 사용해 자신의 진짜 정체성을 숨기고 피해자들을 속입니다. 홈즈는 이런 가짜 명함들의 미세한 차이점들을 발견해내며 명함에 사용된 잉크의 종류나 인쇄기법까지 분석하여 위조 여부를 판별해냅니다. 얼룩무늬 끈에서 홈즈는 의뢰인이 가져온 명함 하나만으로도 그 사람의 생활 습관과 성격을 정확히 추론해냅니다. 명함의 모서리가 다른 정도로 지갑에서 꺼내는 빈도를, 명함에 묻은 미세한 먼지로 거주 지역의 특성을, 명함을 접는 방식으로 그 사람의 성격까지 파악하는 홈즈의 관찰력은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때로는 명함 자체가 암호화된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춤추는 사람에서처럼 겉보기에는 단순한 그림이나 기호가 실제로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듯이 명함에 적힌 정보나 명함이 전달되는 방식 자체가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홈즈는 이런 숨겨진 메시지들을 해독하며 사건의 진실에 한 걸음씩 다가갑니다.
홈즈 소설 속 명함들은 십구 세기 말 런던 사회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신사들은 반드시 명함을 소지해야 했고 명함을 건네는 방식과 받는 예의에도 엄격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여성의 경우 남성과는 다른 형태의 방문 카드를 사용했으며 이런 사회적 관습들이 소설 곳곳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홈즈가 명함에서 정보를 추출하는 방식은 현대의 포렌식 과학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종이의 성분 분석, 인쇄 기법의 특성 파악, 사용 패턴 추정 등은 오늘날의 과학수사 기법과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이는 코난 도일이 얼마나 시대를 앞서간 상상력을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만약 셜록 홈즈가 현재 시대에 살고 있다면 어떨까요? QR코드가 포함된 전자명함에서 디지털 발자국을 추적하고 클라우드에 저장된 정보에서 새로운 단서를 찾아낼 것입니다. 소셜미디어 프로필과 연동된 스마트 명함에서 그 사람의 인맥과 활동 패턴까지 분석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셜록 홈즈 시리즈에서 명함은 단순한 소품이 아닌 복잡한 인간 심리와 사회 구조를 드러내는 강력한 서사 도구였습니다. 작은 종이 한 장에서 범인의 정체성을 밝혀내고 피해자의 마지막 순간을 추론하며 복잡한 사건의 실마리를 찾아내는 홈즈의 모습은 명함이라는 평범한 물건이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명함 역시 그 안에 수많은 정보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홈즈의 예리한 관찰력으로 현대의 디지털 명함을 분석한다면 과연 어떤 놀라운 추리를 펼쳐 보일까요? 그 답은 아마도 우리 각자가 만들어가는 디지털 발자국 속에 숨어 있을 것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전자명함, 모디빅과 함께 하세요.